심심하다. 요즘 너무 심심하다. 요즘 할 게 없네. 그러게 요즘 할 게 진짜 없다. 뭐 할까? 근데 니넨 집, 너 집에 가면 뭐해? 나는 뭐 옷 벗고 숙제도 하고 침대에 발라당 누워가지고 유튜브 보는데. 유튜브? 그게 뭐야? 야! 너 유튜브를 모르면 어떡해? 유튜브를 모르면 어떡하냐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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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, 일단 힘, 힘 빠져서 봐준다잉. 에이그, 네, 그 유튜브란 게 뭔데? 유튜브라는 거는 사람들이 올린 영상들을 보는 거야. 아주 재밌지. 그래서 음, 나도 요즘 어, 영상을 올리려고. 그래? 편집기는 편집은 뭘로 해? 키네마스터. 나는 키네마스터라고 내 친구는 어, 비디오 편집기인가 뭔가 뭐 그런 걸로 한대. 왜? 아, 어쨌든 그렇구나. 나도 해볼까? 그래. 너 일단 유튜브 이름은 뭘로 할까? 나는 나는 제일 강해. 야, 그건 좀 아니다. 너무 이상해. 너무 이상해. 너무 이상하다고. 어, how about 갑자기 영어 나오. 음, 공룡 덕후 어때? 넌 공룡을 좋아하고 너도 공룡이잖아. 그래, 아주 좋아. 난 지금 당장 유튜브 영상 올려야겠어. 싱. 예, 잠깐. 왜 그래? 편집기를 먼저 앱에 편집 앱을 먼저 깔아야지. 앱 깔았는데? 헉, 순식간에 디박바르다잉. 근데 우리 학교라서 와파 안 잡힐 텐데? 우리 학교 우리 학교 와파 없으니까 데이터 쓰면 돼. 너 무제한이야? 응, 무제한이야. 그 부럽다. 나는 무제한이 아니야. 그래서 나 집에 가서 그래도 우리 집은 와파가 빵빵 터지니까 좋았. 그렇군. 어쨌든 간에 일단 네가 원하는 영상을 올려. 난 액괴영상을 찍을 거야. 그래, 그럼 액괴를 가져. 일단 집에 가서 액괴를 만져. 그리고 그리고 그걸 영상을 찍고 키네마스터로 자판 그거 해. 내 그 어떤 내 친구가 그 키네마스터 광자 영, 강좌 영상, 액괴 영상 그거 있으니까 가서 그거 보고 와. 알겠어. 그걸 보고 집에 가서 올릴게. 다 올리면 너 부를게. 그래. 까, 까.